호러 미스테리 만화입니다. 삼 화까지 봤으니 이것도 보시겠죠? 어서 오십시오. 티백작의 펫숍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서울 청계천 애완동물 거리 어딘가에 있는 펫숍. 사람들의 상식과 상상을 아득히 뛰어넘는 진품 명품들이 가득한 환상의 가게죠. 오늘 밤 손님이 원하시는 반려동물을 반드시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돌아가세요. 없는 것을 팔 순 없습니다.
무슨 소리야, say something. 방금 나레이션으로 찾는 게 반드시 있다고 했잖아.
어? 먹고 살려면 열심히 해야죠. 없으니까 어서 돌아가 주세요.
돈이라면 얼마든지 줄 테니까.
뭔 일이야? 어? 당신은? 오늘은 그냥 가는 게 좋겠어. 저 녀석은 국회의원 로전티 스탠포드잖아. 어머, 생긴 것도 훤칠하고 젊은데 국회의원이라니. 매너는 양아치던데 소금이나 뿌려야지. 듀얼 소원. 재작년에 최연소로 당선됐어. 집안이 명문가거든. 대대로 정계에 진출한 인물들이 많아. 뭐 요새 하는 꼴을 보니 그쪽 가문도 이제 끝인 것 같지만.
뭐라고? 옛날 책을 보고 데려간 거였어. 캐리, 일이나 똑바로 하자, 응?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그럼 난 놀러 간다.
아직 스케줄이 남았어.
네가 좀 대신해줘.
로빈, 어제도 밤새 놀았잖아. 노는 게 그렇게 좋아?
아, 켈리.
노는 게 귀찮으면 죽어야죠.
이 고독한 승부사는 그럼 꽃 한 주 만들러 간다.
로저, 그게 뭔데? 하...
로저? 어, 캐리, 혼자 있는 거야?
네, 낸시, 로저는 꽃 한 주 만들... 아니 아니.
어, 오늘은 라스베가스 댄서? 아니야, 헐리우드 여배우든가?
아, 아니야 낸시. 그게 아니라
아, 캐리나 로저나 학생 때하고 똑같아. 하나도 안 변했어.
로저네 집안 덕분에 먹고 사는데 뭐라도 해야지.
로전, 캐리를 이용하고 있는 것뿐이야.
로저, 낸시, 켈리는 학창시절부터 함께한 친구들입니다. 켈리는 어린 시절 베트남 전쟁에 참여한 아버지를 여의게 되고 슬픔에 빠져 알코올 중독에 빠진 어머니와 가난하게 살고 있었는데
축하한다, 캐리 빈센트. 네가 스펜서 재단의 제육십 개 특별 장학생으로 뽑히게 됐단다.
켈리는 운 좋게 로저 가문의 장학금을 받으며 생활할 수 있었고 동갑내기 로저와 친구가 되어 현재는 정계에 진출한 국회의원 로저, 그리고 그를 서포트하는 비서의 역할을 켈리가 하게 됐습니다. 물론 로저가 하기 귀찮은 일을 켈리가 도맡아 해오고 있죠. 그리고 재력가 집안의 딸 낸시는 로저의 당당함과 카리스마의 매력을 느껴 약혼한 사이입니다. 그렇지만
로저가 원했던 건 내가 아니라 우리 집의 재력뿐이었어.
그, 그렇지 않아. 아마, 아마, 아마도?
난 이제 비로소 남에 대한 배려와 성실함을 갖춘 사람이 진짜 남자다운 사람이란 걸 알게 됐어.
예전엔 찌질해 보여서 싫다고 하더니.
아직 늦지 않았어. 난 캐리와 처음부터...
안 돼, 낸시. 음, 넌 로저의 미래의 대통령 영부인이 돼야 해. 밖으로 싸돌아다니는 로저 때문에 외로워하는 낸시. 켈리는 낸시에게 반려동물을 사주기로 합니다. 그리하여 둘이 향한 곳은 말씀드렸을 텐데요. 없는 건 없습니다. 말이 이상한데 어쨌든 소금 뿌리기 전에 나가세요.
<laughs>
펫숍에 방문한 켈리와 낸시. 디백작은 화들짝 놀랍니다. 이건 패왕색의 패기.
전 뭐 특별히...
낸시에게서 무언가를 느꼈는지 무섭게 울어대는 동물들. 그리고 그 순간 지금 오셨습니다.
네?
제 이름은 카운트 디. 황후 폐하께 인사 올립니다. 펫숍에 벼락이 치더니 갑자기 예의를 차리는 디백작. 무언가가 펫숍에 왔다는데. 내일 부탁하신 그 동물을 팔 테니 로저 씨와 같이 오세요.
그 사람 왠지 기분 나빠. 마치 당연하단 듯이 날 황후폐하라고 불렀어. 캐리, 난 캐리하고.
그만해, 낸시. 너희 집안 재력과 로저의 정치 카리스마라면 분명 대통령이 될 수 있어. 그날 내가 로저한테서 느꼈던 태양 같은 카리스마. 내가 로저 집안에 구원받았듯이 전 세계인들을 구원하는 거야. 인생은 성실하고 노력만으로는 안 되는 게 있어. 그래, 태어나면서부터 주인공은 정해지는 거야. 그렇다면 내가 할 수 있는 걸 해야지. 내가 로저를 이용해 먹는 거야.
내 꿈은 대통령 부인이 되고 백악관에 사는 그런 게 아니야. 아이들이 있고 정원엔 작은 새와 개가 있고 온 가족이 함께 저녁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가정을 갖고 싶은 것뿐이라고.
낸시, 요즘 부동산이 얼마나 미쳐 돌아가는데 정원 딸린 자가주택이야. 누가 부잣집 딸내미 아니랄까봐 누군 주말에도 방구석에 처박혀서 편집이나 하고 자빠져.
자, 그럼 이쪽으로 오시죠.
나 참, 뭐야. 있으면서 안 판 거였어.
이건 그분의 의지입니다. 털 달린 모든 짐승들의 왕, 사슴 같은 모습에 크기는 오 미터가 넘으며 천리길을 한 번에 달리고 하늘을 날며 동서남북에 청룡, 주작, 백호, 현무가 중앙에는 황룡과 함께 그것이 있으니 기다리셨습니다. 동물의 왕 기린이시여. 지금 집사를 데려왔나이다. 그렇게 찾으셨던 환수의 왕 기린입니다.
경찰에 신고해, 캐리.
중국 전통 복장에 휘황찬란한 액세서리를 걸친 아이를 보고 기린이라니 켈리와 로저는 바로 경찰에 신고하고 싶었지만 펫숍에는 디백작 최강의 무기 향이 피워져 있었습니다. 아, 갑자기 졸려.
아, 향냄새 끝내주네.
털 달린 모든 짐승들의 왕 기린, 성인군자 앞에 나타나며 기린을 본 자는 큰 복을 받게 되는데 켈리가 기린을 찾았던 이유죠. 그런 전설의 포켓몬, 아니 동물이 서울 청계천 애완동물거리 구석탱이에 있는 펫숍에 강림했습니다. 기린은 당신의 대통령이 되겠다는 야망을 반드시 이루어줄 겁니다. 판매 대금은 대통령 취임 후에 받기로 하죠. 그럼 다시 뵙는 그날까지 아디오스. 지금까지 기린의 선택을 받은 사람들은 역사적인 사건을 일으켰는데 식민지 지배를 받던 자는 국민의 삼분의 일을 희생시킨 전쟁을 일으켰고 나라가 식량난에 허덕이자 다른 나라를 침략하여 국민 수백만 명을 학살한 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뭐야, 옛날 얘기하는 거야?
때는 고려 말기 천삼백팔십팔 년 한 나라의 장군이 펫숍에 찾아오게 됩니다. 기린은 장군을 선택했고 그의 소원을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장군이 기린에게 물었습니다.
어째 내 얼굴이 왕이 될 상인가?
너희는 이자의 소원을 막을 수 없을 것이다.
에, 조선시대 얘기를 하고 있어. 그게 대통령 되는 거랑 뭔 상관이야.
저 아이가 킹메이커일지도 몰라.
켈리, 저런 꼬맹이는 없어도 돼.
어차피 인생의 주인공은 다 정해져 있는 거란다. 그러니까 넌 내 뒤에서 평생 똥이나 좀 닦아줘. 오케이?
어, 알았어. 오케이.
뭐야, 앞차 왜 저래?
애들을 저렇게 태우고 졸음운전인가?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갑자기 브레이크가 말을 안 들어요.
닥쳐 이 병.
그럼 왜 물어봤어, 이 개야.
갑자기 고장난 스쿨버스의 브레이크. 이건 우연일까요? 벽에다 밀어붙여서 멈추게 해야겠어.
좋아, 진행시켜.
뭐야, 앞차들 왜 저래? 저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타쿠미, 저거 뭐더라?
저건 관성 드리프터.
조금만 참아 얘들아.
로, 로저, 네가 기린이구나.
소원을 말하라. 무슨 소원이든 한 가지는 들어줄 것이다.
다 죽어가는데 소원은 무슨. 드래곤볼 용신도 세 개는 들어주던데. 나메크성 기린인가? 하... 로저가 대통령이 돼서 빈곤 없는 세상. <laughs> 한 사람만 생각나네. 그냥 첫사랑이 웃으면서 지냈으면 좋겠네.
알겠다, 나의 왕이여. 그 손으로 너의 야망을 이루거라.
뭐? 로저가 교통사고! 아, 미안 미안.
고장난 스쿨버스를 세우려다 차와 함께 벼랑 밑으로 굴러떨어졌대.
로저는 기적적으로 살았고 옆에 타고 있던 켈리 비서는 죽었다던데.
기린에게 소원을 말한 켈리는 죽었습니다. 켈리의 마지막 소원대로 낸시의 미소를 위해 자신을 희생해서 로저를 살린.
단발머리 짓이야. 며칠 전부터 거길 들락날락거리더니 또 요상한 걸 팔아넘겼겠지. 이젠 못 참아.
아우, 이게 뭐야? 아이고, 불고기 버거 아니야.
사화까지는 못 참지. 펫숍 수사호가 시장님한테 직접 받겠어.
저거 또 시작이네, 저거 저거.
할아버지의 이름을 걸고.
할아버지 이름 좀 그만 걸어.
글쎄, 약속하신 게 아니면 안 된다니까요.
약속은 무슨.
내가 임마 너희 서장이랑 임마 어저께도 예? 같이 밥 먹고 예? 사우나도 같이 가고 예?
시장님, 수사 허가 좀 시켜주십시오.
밖이 꽤 시끄럽군요.
다, 단발. 아이고, 늦어서 미안해, 디 선생.
어머, 오랜만이구나 우리 펭수. 시장도 디백작의 펫숍 단골 고객이었습니다. 디백작은 대체 어디까지 연관되어 있는 걸까? 로저 씨가 구사일생으로 살았다면서요. 선거는 문제없겠네요. 그게 뭔 소리야. 목숨을 걸고 아이들을 구해낸 영웅이니까요. 자신을 희생하여 아이들을 구해낸 로저는 국민 영웅이 되었고 후에 있을 대통령 선거에서 당선의 가장 유력한 후보가 되었습니다. 저희 가게에 대통령 고객이 생기겠는데요.
네, 낸시.
로저,
정신이 들었어. 의사 선생님을 모셔와.
다행이야.
로저라고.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 그런데 캐리가.
뭔 소리야. 울지마, 낸시. 이게 뭐야? 이건 로저의 약혼 반지.
분명 살아난 건 로저였지만 그의 몸속에 있는 영혼은 켈리였습니다. 이렇게 몸과 마음이 바뀐 이유는
그 손으로 너의 야망을 이루거라.
흘린 피의 대가로 살아남은 로저의 신체에 켈리의 영혼을 넣었습니다. 결국 희생된 건 켈리의 신체와 로저의 영혼. 켈리가 그토록 바라던 노력으로 안 되는 것을 손에 넣었습니다. 그럼 이제 해야 할 일은
약속할게.
로저.
정원에 반려동물들을 기를 거고 퇴근하면 함께 저녁 식사를 할 거야. 네가 항상 웃을 수 있게.
그래, 로저.
우리들의 아늑한 작은 집 블루 하우스에서. 호도도도도도 이복의 어른이들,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어우, 유튜브 왕 되고 싶다.
모든 동물들의 왕, 환수 기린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흘린 피의 대가로 소원을 이루어주는 기린은 낸시의 미소를 원하는 켈리에게 같이 평생을 함께할 수 있는 기회와 켈리가 직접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기회까지 주었습니다. 물론 그 대가는 로저의 목숨이었지만요. 기린은 켈리와 낸시가 함께일 때 왕이 될 수 있다는 걸 알려주었습니다. 이렇게 사화 마지막 이야기도 끝났으니 후일담 얘기를 시작해볼까요? 디백작의 정치와 가족 이야기, 이십칠 년 현재까지 연재 중인 펫숍 시리즈, 기린 이외의 수많은 기괴한 동물들, 그리고 각 나라별 디백작 더빙 모음까지 펫숍 후일담 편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설명창 고정 댓글에 링크를 누르거나 지금 화면에 떠있는 추천 영상을 누르세요.